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달의 앞면만 볼 수 있었다. 달의 자전과 공전 주기가 같아 달이 항상 한쪽 면만 지구를 향하고 있기 때문이다. 이러한 현상을 동기 회전이라 부른다. 달이 지구를 공전하는 속도와 자전하는 속도가 일치해 같은 면만을 보이게 되는 현상이다. 이 때문에 과학자들은 달의 앞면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해왔지만 뒷면에 대한 연구는 어려웠다. 이 가운데 중국의 창어 6호가 달 뒷면 탐사에 성공하면서 인류는 새로운 도약을 맞이하게 됐다. 달 뒷면 탐사는 지구와의 통신이 어려워 많은 도전 과제를 안고 있었지만, 이번 성공으로 달의 기원과 진화에 대한 새로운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게 됐다. 특히 달 뒷면의 토양 샘플을 채취함으로써 달의 지질학적 특성과 자원 분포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됐다. 향후 인류의 달 탐사와 우주 개발에 있어 중요한 기초 자료가 될 것으로 보인다. 중국은 2030년까지 유인 우주선을 달에 보내고 2035년까지 달 남극에 유인 기지를 건설할 계획을 발표했다. 이는 달의 자원 활용과 인류의 장기적인 우주 거주를 위한 중요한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.